안녕하세요. 오늘은 담양 어느 주택에 가설 건축물을 설치하였습니다. 3m, 6m 박공형입니다. 전면 엠블럭 측 후면 메탈 사이딩으로 마감하였습니다. 실내는 소나무향이 좋은 루바로 마감하였고 바닥은 모노륨 장판을 시공하였으며 난방은 탄소 필름으로 전자파를 잡았습니다. 싱크대는 대리석으로 시공하였으며 쿡탑 2구, 후드, 상부장, 하부장 이 설치되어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 제작되어 있습니다. 화장실에는 30리터 온수기와 좌변기, 세면대, 수건장, 샤워기까지 완벽하게 설치하였습니다. 최고로 중요한 것은 단열인데요. 한국혁신주택은 최고의 단열재인 수성연질 우레탄폼으로 전체를 시공하였습니다. 하부 역시 우레탄폼으로 전체를 도포하기 때문에 녹슬임 방지에도 탁월합니다. 한국혁신주택은 전국 최고의 이동식 업체답게 최고의 단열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전국에 계신 고객님들께 내 집처럼 시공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